안녕하세요, 퐝세TV 황세연입니다. 작곡가 이소진 씨의 싱글 앨범에 오경록 씨께서 보컬로 참여하셔서 지난 27일에 녹음이 있었습니다.
괜찮은 것 같고요.
저는 오늘 레코딩 엔지니어와 촬영 기사를 맡았습니다. 이제부터 보컬 녹음의 생생한 현장을 공개합니다.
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다시 불러볼게요.
네. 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어떠세요?
안 좋아요. 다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좀 초반이어가지고 느낌 잡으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참아주세요. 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느낌은 좋았거든요.
네. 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다시 한번 갈까요?
한번 들어볼게요.
네.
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 잠깐만요.
네.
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이번 거 느낌은 좋은데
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
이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.
다시 한번 가볼게요.
네. 네. 태연아, 혹시 클릭 16개를 줄 수 있어요?
네. 잠시만요.
그만하자 너의 그 한마디로. 녹음 좀 그만하자.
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느낌을 잡은 오경록 씨는 열심히 부르고 부르고 또 불렀습니다. 보컬들에게는 가창력만큼이나 장시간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체력이 중요한데 이분 대여섯 시간을 쉬지 않고 목도 쉬지 않고 부릅니다. 그렇게 꼬박 5시간을 아주 열심히 불렀습니다. 긴 녹음은 부르는 사람도 녹음을 받는 사람도 힘들지만 좋은 결과물을 위해 서로 최선을 다합니다. 드디어 녹음이 끝났습니다. 곧 나올 앨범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